충격 실화. 배신의 결혼식. 새 신부의 남자는 과연 누구? 나는 박민수, 31. 그녀와 3년째 교제 중이었다. 그런데 최근 뭔가 이상했다. 통화할 때마다 누군가 옆에 있는 듯한 웃음소리. 늦어지는 귀가 시간. 의심스러워 우리 집 거실에 몰래 카메라를 설치했다. 일주일 후 영상을 확인하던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그녀가 모르는 남자와 소파에서 뜨겁게 엉켜 있었다. 화면 속 남자의 얼굴을 확인하려는 순간 더욱 끔찍한 진실이 드러났다. 그 남자는 그녀의 형부였다. 바로 며칠 전 우리 싸움을 말려주겠다며 나타났던 그 사람. 내가 그녀를 다그쳤을 때 중간에서 평화주의자처럼 굴던 바로 그 위선자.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이었다. 왜 그가 그렇게 적극적으로 우리 관계에 개입하려 했는지 이제야 알겠더라. 손이 떨렸지만 결혼식까지 일주일. 나는 완벽한 복수를 계획하기 시작했다. 모든 사람 앞에서 진실을 폭로하리라. 결혼식 당일 아침. 거울을 보며 넥타이를 매는데 손끝이 부들부들 떨렸다. 100여 명의 하객들이 가득 찬 식장. 웨딩마치와 함께 입장하는 그녀의 모습이 마치 악마처럼 보였다. 사회자가 마이크를 잡았다. 신랑 신부의 성장과정 영상을 보여드리겠다는 멘트. 내 입꼬리가 올라갔다. 대형 스크린이 켜지고 처음엔 우리 어릴 적 사진들이 나왔다. 그녀가 환하게 웃고 있었다. 곧 그 웃음이 사라질 걸 알면서 갑자기 화면이 바뀌었다. 우리 집 거실이 나타나더니 그녀와 형부의 적나라한 모습이 대형 스크린을 가득 채웠다. 식장은 순식간에 지옥이 되었다. 그녀의 얼굴이 하얗게 질리는 게 보였다. 하객들의 비명소리와 웅성거림. 그녀가 부케를 집어던지며 내게 달려들었다. 나는 차갑게 웃으며 말했다. 내가 나를 바보로 만들 줄 알았냐고. 형부는 이미 도망쳐버렸고 그녀 언니는 기절할 듯 비틀거렸다. 결혼식장은 완전히 아수라장이 됐다. 그녀는 울면서 영상을 지워달라고 애원했다. 하지만 이미 누군가 핸드폰으로 촬영해서 인터넷에 올렸다. 나는 냉정하게 계산서를 내밀었다. 결혼 준비비 2,800만원. 배신에 대한 정신적 피해. 그녀는 명예훼손이라며 소리쳤지만 이미 늦었다. 모든 친척과 지인들 앞에서 진실이 드러난 것이다. 복수는 완성됐지만 내 마음도 함께 무너져 내렸다. 사랑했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현실 앞에서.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